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생님 뽐쌤이고요. 여러분 지금 선생님과 함께 무슨 시간입니까? 바로 알파벳 탐험대 시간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만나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오늘도 한번 열심히 모험을 떠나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리 저번 시간까지 열심히 L이란 친구와 함께 모험을 떠나봤었는데 오늘은 짜잔! 새로운 친구와 함께 모험을 떠나볼 겁니다. 자, 오늘 만날 친구는 바로 M이라는 친구입니다. M 라고 발음되는 친구. 모양 생긴 게 되게 재밌게 생겼어요. 그쵸? 약간 집 모양 같게도 생긴 것 같고 이렇게 생긴 친구인데 이 친구와 함께 오늘 모험을 떠나볼 테니까 기대 만빵 하면서요. Let's start our class. Ma'am, 부인. Ma'am, 부인. Mad, 화난. Mad, 화난. Mail, 우편. Mail, 우편. Make, 만들다. Make, 만들다. Man, 남자. Man, 남자. Many, 많은. Many, 많은. Map, 지도. Map, 지도. March, 3월 행진. March, 3월 행진. Market, 시장. Market, 시장. Marry, 결혼하다. Marry, 결혼하다. 자, 우리 여러분들 금방 오늘 만나볼 단어들 쭉 한번 살펴봤을 건데요. 우리 첫 번째 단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첫 번째 단어는 지금 보니까 웬 중년의 아주머니가 있네요. 그쵸? 자, 과연 아주머니는 영어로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 바로 ma'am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그 매미가 우는 것처럼 ma'am, ma'am 하는 것처럼 그 ma'am을 얘기합니다. 자, 이 단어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madame이라는 단어로부터 시작을 해요. 근데 중간에 보니까 apostrophe라고 해서 줄여진 거 보이죠? 그쵸? 그래서 d 발음이 약간은 생략이 되면서 우리는 ma'am이라고 부르게 되겠습니다. 자, 요 단어는 여성을 되게 정중하게 부르는 말이 되겠고요. 또는 이제 부인이라는 말로도 쓰여지는 겁니다. 그럼 아주머니는 ma'am이라고 부른다면은 아저씨 또는 남자를 정중하게 부르는 말은 뭘까요? 바로 sir이라고 얘기하니까요. Ma'am, sir 두 개 다 같이 잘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부인 또는 여자를 정중히 부르는 이 ma'am이란 단어 같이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Ma'am, ma'am, ma'am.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문장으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도와드릴까요? 부인이라고 얘기 한번 해볼게요. Can I help you, ma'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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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잘했어요, 여러분들. 우리 다음 단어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림도 한번 봐봐. 지금 아빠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되게 지금 화나 있죠, 그쵸? 화났다는 표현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화났다는 단어 우리는 mad 라고 얘기를 합니다. 특히 화난이란 뜻으로 쓰여지는 거는 미국에서 많이 쓰여지는 표현인데요. 되게 정말 진짜 어떻게 약간 미치도록 약간 진짜 머리 뚜껑 열리도록 화났을 때 우리가 mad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영국에서는 어떻게 이 mad란 뜻을 쓰냐면은 살짝 이렇게 미친이라고 쓰게 되는데 이 미친이란 표현이 약간 머리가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여러분들 뭔가에 되게 열정적으로 살짝 미쳐있는 상태를 우리가 mad라고 얘기한다라는 거 잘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mad란 단어 조금 복잡하긴 한데 mad 일단 기본적인 뜻은 무엇이다? 나 화났어. 화난 이란 표현이라는 거 기억하면서요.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Mad, mad, mad. 자, 그러면 얘기해 보자. 너의 아빠는 지금 너에게 화났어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한번 같이 얘기해 볼게. Your dad is mad at you. Your dad is mad at you. Good. Your dad is mad at you. Your dad is mad at you. Good. 또 쌤이 아까 전에 mad란 단어 어떻다라고 뭔가 열정적으로 되게 좋아하면서 약간 미치도록 뭔가를 좋아할 때도 mad라고 쓴다고 했어요. 그렇죠? 그 쌤은 진짜 이래요. I'm mad about English. 선생님 정말 영어에 미쳤어요. 그래서 맨날 영어책 보고 영어 TV 보고 여러분과 또 영어로 만나고 여러분도 이렇게 어떻게 I'm mad about English처럼 이 영어에 폭 하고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 그림에는 편지들이 소복하게 쌓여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 편지들 우리가 한국말로 또 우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우편은 과연 영어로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우리 옆에 보니까 영어 스펠링 쫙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우리 M, E, L 들어가면서 mail이라고 읽어주면 돼요, 여러분들. 같이 한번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들. Mail, mail, mail. Good. 자, 이제 문장은 우리가 우체부는 항상 우편물들을 배달한다를 얘기해 볼 건데요. 우리 우체부란 단어, 영어로 이 mail, 우편을 배달해 주는 사람, 우편을 운반해 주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mail carrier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요거 mail carrier 주의하면서요. 우리 한번 문장으로 얘기해 볼게요. The mail carrier always delivers mails. Go. The mail carrier always delivers mails. Good. The mail carrier always delivers mails. The mail carrier always delivers mails. Good. 잘했어요, 여러분들. Ma'am, 부인. Ma'am, 부인. Mad, 화난. Mad, 화난. Mail, 우편. Mail, 우편. 자, 여러분들 우리 새 단어 또 열심히 리뷰해 봤습니다. 이제 또 새로운 단어들 만나보도록 할게요. 와! 그림 보니까 우리 한 친구가 도자기를 뭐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만들고 있어요. 그쵸? 만들다 라는 단어를 우리가 이번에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만들다라는 단어 우리가 마크라고 읽을 수가 있겠지만은 no no no. 여기서 A는 긴 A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는 make 라고 발음을 합니다. 기억해, 마크 아니야, make. 오케이, 그래서 만들다는 우리가 make 라고 발음한다. 기억하면서 같이 또 얘기해보자. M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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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ke. 자, 우리 이제 문장은 하느님이 우리를 만드셨다를 한번 얘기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make라는 단어, 만들다라는 단어를 만들었다라고 해서 우리가 made라고 한번 얘기해 볼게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를 예전에 만드셨잖아요. 그치? 무엇으로? 찰흙으로 또 만드셨어요, 여러분들. 다들 알고 있는 이야기죠. 그쵸? 그럼 또 같이 한번 하느님은 우리를 만드셨다 얘기해 볼게요. God made us. God made us. Good. God made us.
God made us. Good. 진짜 이번 문장 잘 읽었어요, 여러분들. 이제 다섯 번째 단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지금 한 남자가 짜자잔 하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생겼죠, 그쵸, 여러분들? 이렇게 남자, 여러분의 아빠, 그리고 여러분도 혹시 친구, 뭐 선생님이 남자라면은 우린 이 남자를 영어로 man이라고 얘기해주면 돼요. 자, 힘있게 여러분들 어떻게 얘기해주면 된다고? Man. 그렇게 얘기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남자는 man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자 같은 경우에는 그 앞에 WO를 넣어서 woman이라고 얘기하니까 요 두 단어 살짝 구분하면서 우리 남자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Man, man, man. Good! 잘했어요, 여러분들. 자, 그럼 이제 문장을 한번 얘기해 볼 건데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 차인표라고 하는 되게 유명한 우리 연기자 또는 뭐 연예인 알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이 차인표를 써서 문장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차인표는 멋진 남자다라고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차인표 is a nice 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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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쌤이 이 연예인한테 nice man, 멋진 남자다라고 얘기를 할까요? 일단 먼저 이분은 정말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강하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도 도와주고요. 정말 또 화목한 가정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정말 이 아프리카나 이런 또 오지로 가가지고는 그 속에 있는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도 얘기해 주시면서 또 많은 도움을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은 이런 멋진 차인표처럼 얼굴도 잘생기고 또 마음도 착한 어떤 사람? nice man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다음 단어 또 살펴볼 건데요. Wow, wow, wow! 책 진짜 어때? 많다. 너무 많다, 그치? 자, 그럼 이렇게 많을 땐 우리가 영어로 어떻게 얘기해 주면 좋을까? 이렇게 많을 때 우리는 영어로 many라고 이야기를 해주면 됩니다. 우리 옆에 단어 나와 있죠, 그쵸? 많은은 어떻게 얘기한다? many라고 얘기해준다. 같이 한번 얘기해보자. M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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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y. 자, 그러면은 도서관에는 많은 책들이 있다. 얘기 한번 해볼게요. There are many books in the library. There are many books in the library. Good. There are many books in the library. There are many books in the library. Good, good, good. 완전 잘했습니다, 여러분들. Make, 만들다. Make, 만들다.
Man, 남자, man, 남자. Many, 많은, many, 많은. 우리 지금까지 총 6단어 만나봤고요. 이제 7번째 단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와우! 또 그림에 뭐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바로 지도가 나왔어. 지도 이 단어는 발음하기 너무 쉬워요, 여러분들. 여러분 한번 소리내서 크게 읽어볼래요? 어떻게 읽으면 돼? 맞아, 맞아, 맞아. Good. 바로 map이라고 얘기해주면 돼요. 자, P 발음이 있어요, 여러분들. P 발음인데 P는 반드시 입술을 어떻게 해줘야 돼? P. 이렇게 발음해줘야 돼. 입술을 다물고요. 그리고 떨으면 안 되고 바람 소리. P, P. 이렇게 발음이 들어가니까 어떻게? map. 이렇게 하면서 끝내줘야 돼. 오케이? 자, 그럼 또 같이 한번 지도 얘기해 보도록 하자. map, map, map. 예전에는 지도가 정말 paper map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종이로 되어 있는 map. 근데 요즘에는 핸드폰이나 뭐 패드 같은 게 너무너무 잘 발전이 돼 있어서 여러분들 진짜 그 핸드폰 안에서 여러분들 모든 지도를 다 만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혹시 기회 되면 엄마한테 엄마 구글맵 한번 켜주세요 하면은 그 구글맵 안에서 여러분들이 한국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전 세계 모든 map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쌤도 너무너무 신기한 것 같아. 자, 그래서 지도는 뭐야? 모든 위치들을 알려주고 보여주는 게 역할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는 지도는 모든 위치들을 보여준다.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The map shows all the locations. 시작할게요. Go! The map shows all the locations. Good. The map shows all the locations. The map shows all the locations. Good. 잘했습니다. 우리 또 다음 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보니까 바로 달력이 툭 하고 튀어나왔는데 달력에 몇 월이 적혀있네요, 여러분들. 바로 꽃피는 3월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는 3월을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3월은 영어로 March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R 발음 중간에 있으니까 주의하면서 조금 더 굴려주면서 발음해 보세요. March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근데 반드시 3월인 경우에는 앞에 대문자라고 해서 이 M이 크게 적혀져야 된다라는 거. 근데 만약에 이 M이 소문자로 적혀져 있다면은 이 단어의 뜻은 행진이라는 뜻으로 바뀌어지기 때문에 이 두 단어 뜻 잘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3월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March, March, March. 자, 꽃은 언제 핀다고? 바로 3월에 핍니다. 같이 한번 얘기해 볼게요. The flowers bloom in March. The flowers bloom in March. Good. The flowers bloom in March. The flowers bloom in March. Good. 잘했어요. 다음 그림 또 살펴볼 건데, 와우! 쌤 이런 곳 진짜 좋아요. 이렇게 막 야채 가게도 있고 과일 가게도 있고 생선 가게도 있고, 그래서 선생님이 막 먹고 싶은 거 다 살 수 있는 곳. 이곳은 과연 어디예요, 여러분들? 바로 시장이에요. 그렇죠? 시장은 영어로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시장은 바로 market이라고 얘기해 주면 돼요. 우리 아마 이 단어 마켓이라고 많이 들어봤을 거야, 그치? 근데 market이라고 발음하는 것보다는 R 발음이 있으니까 market이라고 해주면 조금 더 이쁜 발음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얘기해 볼까? 시장이란 단어 market 같이 한번 해보자. Mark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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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ket. 자, 선생님은 보통 시장에서 무엇을 사냐면은 이 과일을 사요. 그래서 나는 과일을 시장에서 산다. 한번 얘기해 볼게요. I buy fruits at the market. I buy fruits at the market. Good. I buy fruits at the market. I buy fruits at the market. Good. 자, 이제 마지막 단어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떤, 떤, 떠던. 지금 신랑과 신부가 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결혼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 단어가 바로 결혼하다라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우리 결혼한다라는 건 정말로 축복할 일이죠. 그렇죠? 이 축복할 만한 이 단어 영어로 어떻게 얘기해야 돼? 바로 marry라고 얘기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얘기해 볼게요. Marry, marry, marry. 자, 그리고 이번에 우리가 읽어볼 문장은 나와 결혼해 주겠니? 라는 문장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쌤이 특히 이 문장을 가지고 온 이유가 있어요. 쌤이 정말 정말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한 장면인데 이 남자가 스케치북에다가 마지막 이렇게 나와 결혼해 주겠니? 라고 보여주면서 여자친구한테 이 프로포즈하는 장면이 있었어요. 쌤이 너무너무 감동받았었거든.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선생님과 함께 나와 결혼해 주겠니? 같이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Will you marry me? Will you marry me? Good. 잘했습니다. 자, 우리 총 10단어 공부 끝났는데 아직까지 수업이 끝난 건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다들 알고 있을 거야. 지금부터 뭐 해야 돼요, 여러분들? 바로 리뷰하고 또 chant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Map, 지도. Map, 지도.
March, 3월 행진. March, 3월 행진. Market, 시장. Market, 시장. Marry, 결혼하다. Marry, 결혼하다. Chant. Sing loudly. Ready, go. Ma'am, 아주머니. Ma'am, 아주머니. Ma'am, 아주머니. Mad, 화난. Mad, 화난. Mad, 화난. Mail, 우편. Mail, 우편. Mail, 우편. Make, 만들다. Make, 만들다. Make, 만들다. Man, 남자. Man, 남자. Man, 남자. Many, 많은. Many, 많은. Many, 많은. Map, 지도. Map, 지도. Map, 지도. March, 3월. March, 3월. March, 3월. Market, 시장. Market, 시장. Market, 시장. Marry, 결혼하다. Marry, 결혼하다. Marry, 결혼하다. 여러분들, 우리 또 열심히 리뷰와 chant를 해봤는데 여러분의 큰 목소리가 선생님의 귀까지 들려올 수 있어서 너무너무 happy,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우리가 또 오늘 얼마만큼 열심히 공부했는지 퀴즈 한번 풀어볼게요. 우리 지금 보니까 선생님이 되게 좋아하는 장소라고 했죠, 그쵸? 우리 막 생선가게 이런 거 쭉쭉쭉 나와 있는 바로 어디? 시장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장은 영어로 어떻게 얘기해야 됩니까? 바로 큰 소리로 얘기해 보세요. 어떻게? Market이라고 얘기하죠. 얘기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M 친구를 만나봤습니다. 그쵸? M 친구와 함께 M라고 발음되는 이 친구와 함께 10단어를 공부해 봤는데요. 오늘 수업 끝났다고 또 이 친구 잊으면 절대로 안 되겠죠? 반드시 오늘 이 친구 다시 한 번 더 복습, 리뷰 해본다라는 걸 잊지 말면서 선생님 다음 시간 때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Alright, see you next class. Bye bye.